장자 외편 11 재유 13. 우 3년에 동유하여 과유 송지야라가 이적조 홍몽이라. 운장 대의하여 행추 이진 왈리라. 천망 지묘아 천망 지묘아 재배 계수하고 원문어 홍몽이라. 홍몽 왈리라. 부유하여 부지 소구하고 창광하여 부지 소왕이라. 유자 앙장이나 이관 무망이니 지무 하질이요. 운장 왈리라. 지묘 자이위 창광이나 이민 수여 소왕이라. 지묘 부득이 어민이나 금즉 민지 방야라. 원문 일언 하노이다. 홍몽 왈이라. 난 천지 경하고 역 물지 정하면 현천 불성하니 해수지군하고 이족에 야명하며 재급 초목하고 화급 지충이라. 희라 치인지 과야라. <clears throat> 다시 3년 만에 동쪽으로 유람하여 송나라의 들을 지나다가 마침 홍몽을 만났다. 운장은 크게 기뻐하며 쟁걸음으로 다가가 말하였다. 하늘 같은 분은 저를 잊었습니까? 하늘 같은 분은 저를 잊었습니까? 두 번 절하고 고개를 조아리며 홍몽에게 가르침을 듣기를 청하였다. 홍몽이 말하였다. 나는 떠돌아다니면서 구할 것을 알지 못하고 제멋대로 하면서 갈 곳을 알지 못하오. 노닐 곳은 많지만 참된 경지만을 보고 있으니 내가 또 무엇을 알리요. 운장이 말하였다. 저도 스스로는 제멋대로 한다고 생각합니다만 백성들은 제가 가는 곳을 따릅니다. 저는 백성들에게 어쩔 수 없이 하는데도 지금 백성들은 저를 본받고 있습니다. 원컨대 한 말씀 듣고자 합니다. 홍몽이 말하였다. 하늘의 법을 어지럽히고 만물의 본성을 거스르면 현묘한 자연의 조화는 이루어지지 않으니 짐승의 무리를 흩어지게 하고 새들이 밤에 울게 되며 재앙이 초목에까지 미치고 화가 벌레에까지 미칩니다. 아, 사람을 다스리는 잘못입니다.
재유 14. 운장 왈리라. 연즉 오 내하오. 홍몽 왈리라. 희라. 독재라. 선손호 귀의하라. 운장 왈리라. 오우 천난하니 원문 일언하노이다. 홍몽 왈리라. 희라. 심양이라. 여도처 무의하면 이물자화라. 타의 형체하고 토의 총명하며 윤여물 망하면 대동호 행명이리라. 해심석신하고 막연 무혼하면 만물 운운하여 각복기근이라. 각복기근이 부지하여 혼혼돈돈에 종신분리라. 약피지지면 내시리지라. 무문기명하고 무규기정하면 물고자생이라. 운장왈리라. 청강짐 이덕하고 시짐 이묵하니 궁신 구지라가 내금야 득이라. 재배 개수하고 기사 이행이라. <clears throat> 운장이 <clears throat> 말하였다. <clears throat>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홍몽이 대답하였다. 아, 괴롭도다. 서둘러 돌아가시오. 운장이 말하였다. 저는 하늘 같은 분을 만나기 어려우니 원컨대 한 말씀 듣고자 합니다. 홍몽이 말하였다. 아, 마음의 수양입니다. 그대가 다만 무의로 처신하면 상대는 저절로 변화됩니다. 그대의 형체를 버리고 그대의 총명을 뱉어내며 뒤섞인 채 상대조차도 더불어 잊어버리면 자연의 기와 크게 합치될 것입니다. 마음과 정신을 풀고 까마득히 정신을 비운다면 만물은 무성하게 각자 그 근원으로 돌아갑니다. 각자 그 근원으로 돌아가면서도 알지 못한 채 혼돈한 상태에서 평생토록 그 근원을 떠나지 않습니다. 만일 그것을 인식하게 되면 곧 본질에서 벗어납니다. 그 이름을 묻지 않고 그 실정을 엿보지 않는다면 만물은 원래 저절로 자라납니다. 운장이 말하였다. 하늘 같은 분께서 저에게 덕을 내려주셨고 저에게 침묵의 이치를 보여주시니 스스로 구하다가 이제야 얻었습니다. 두 번 절하고 고개를 조아린 뒤 일어나 하직하고 떠났다.